5월 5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 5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예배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 나의 왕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실 것을 하나님께 요구합니다. 내 언제일지 알 수 없는 이 고난의 끝을 견딘다는 것이 사람으로서는 힘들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다윗은 주께 기도함으로 또 그리고 앞으로 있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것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성전에서의 예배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다윗은요, 압살롬과 그의 부하들에 의해서 쫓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도망하고 있어요. 그러니 성전에서의 예배는 불가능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가능할 수밖에 없는 이 예배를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하는 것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이 7절 하반절에서 얘기하는데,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성전에서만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어디에서든지 만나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윗이 정확히 알고 그 사실을 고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요. 그 첫 번째가 4절 상반절에 나오는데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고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뭡니까? 의인은 하나님 앞에 어디에서든지 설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5절 중반절에서 이걸 얘기합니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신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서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여호와께서 피 흘리기를 즐겨하는 자와 또 속이는 자를 싫어하신다라는 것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내 힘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을 힘입지 않으면요, 죄의 시작인 육체의 욕심대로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 사랑의 마음이 있겠습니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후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내 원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방법들을 지금 모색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그 사랑을 힘입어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한다라는 것을 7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이 여러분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 살 길을 모색해야 하는데 한가하게 예배를 드린다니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배만이 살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덧입을 수 있는 유일한 창구가 여러분 바로 예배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을 보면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그 유일한 창구가 예배라는 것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윗은요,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요, 지금의 이 고난이 장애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는, 주의 길을 걷게 하는 디딤돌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통해서 의인과 악인의 길은 판이하게 달라진다라는 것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8절 상반절에서 말한 나의 원수들, 그러니까 곧 악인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악인들은 주를 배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죄로부터 자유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동안 그들의 행동 때문에 그런데 9절이 그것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신의 능력과 모든 것들을 해내려고 했던 인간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요, 주께 피하는 모든 자들, 11절 상반절이 얘기하는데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11절 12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을 기뻐하기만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건요, 모든 것을 여는 그 키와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면요, 당신의 자녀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뻐하는 은혜를 갖길 바랍니다. 그 기쁨의 표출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그 기쁨의 표출이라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뜻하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고난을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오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전처럼 예배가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시고 어디에서든지 예배하시고 다윗처럼 예배하십시오. 그래야 할 때에 예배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오늘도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